자, 오늘의 챌린지 방마다 물자 하나씩 파밍해서 엔딩 보기. 간단하죠, 그쵸? 지금 방이 총 7개가 있습니다. 7개. 자, 이렇게 7개 있거든요. 식당에서 물자 하나, 욕실에서 물자 하나, 화장실, 애들방, 뭐 부모방 각자 물자 하나씩 파밍해서 엔딩 보기 챌린지입니다. 그죠? 식량이랑 물도 무조건 포함입니다. 자, 가볼까? 자, 새 게임, 세계 멸망, 테드. 난이도에 대한 얘기는 없었지만 그래도 당연히 짜르본바 하드 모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출발. 자, 일단 끝에서부터 털자. 애들 방에서는 지도 챙길게요. 그리고 책. 자, 화장실에서 책 챙기고. 자, 잠깐만. 도끼, 아니 잠깐만. 야, 돌로레스 챙기자. 자, 돌로레스 챙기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 가족 챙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놀거리 필요 없고, 식량 하나 챙기자. 식량 하나 챙기고 이쪽 들어가서 총 하나 챙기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복도에서는 도끼를 챙기고 물 챙기면 딱이죠? 됐다. 자, 딱 7개 챙겼습니다. 시간 너무 여유 있어요. 그죠? 산책 한번 갔다가 공 한번 딱 건드려 주면서 수고요. 가자. 으차. 자, 출발. 자, 1일차입니다. 일단 물자 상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일곱 챙겼죠, 그쵸? 자, 테드랑 돌로레스 중에 일단 돌로레스가 물자로 챙겨오긴 했어. 돌로레스를, 그치? 하지만 테드가 물자로 변할 수도 있다. 자, 우리 둘만 남았군. 아이들까지 데려올 필요가 없었죠, 그쵸? 하지만 이거는 실전이지. 부인하지 말고 누가 봐도 실전이야, 그치? 아이들은 무사하겠지? 누가 봐도 죽었어. 흔적도 남지 않았어. 핵 맞고 흔적도 남지 않고 그대로 아이들 죽었습니다. 좋아요. 자, 식량과 물은 하나씩만 가지고 왔고 출발합니다. 가자. 자, 2일차입니다. 자, 2일차. 애들 들어오나? 애들 들어와 봐야 어차피 다시 내보내야 되는데. 애들 들어오는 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식량 2개. 그렇지. 자, 식량 2개. 하지만 돌로레스가 병에 걸렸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야? 너는 물자다. 자, 이로써 테드가 주인공이고 돌로레스가 물자 됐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잠깐만. 미칠 수도 있는 이벤트거든요. 혹시 돌로레스가 안 미치고 테드가 미치면 테드가 다시 물자로 변하는 상황이 될 수 있다. 가자. 자, 넘어갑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돌로레스, 너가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있다.
돌로레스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잠시만요. 테드가 미치는 이벤트잖아. 잠시만. 여기서 이렇게 역전된다고 상황이? 어? 자, 이거 문 안 엽니다. 문 안 열면 테드가 미치거든요. 그쵸? 자, 열지 않아. 테드야, 너가 주인공이 되고 싶으면 여기서 미치면 안 돼. 그치? 그렇지. 야, 테드가 어떻게든 주인공이 되고 싶어가지고 미치지 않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 그러면 이렇게 된 거 기왕 이렇게 된 거 둘이 같이 가자. 둘이 같이 가. 왜냐면 아직 뭐 여행 가방 이벤트나 뭐 그런 병 걸리는 이벤트가 아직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둘이 같이 가고 부자에게 빼앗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게. 오, 나이스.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는 그지입니다. 부자에게 빼앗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 그 가난한 자들이 바로 우리죠. 누가 봐도 가난하죠. 열겠습니다. 라디오 확정적으로 주는 이벤트죠. 그쵸? 자, 이거 이렇게 되면 탐사를 지금 나가자. 자, 출발. 탐사를 나가겠습니다. 이거. 자, 6일차 라디오 좋습니다. 우린 그지기 때문에. 라디오가 어디서 났냐고 묻자 1%에게서 났다고 합니다. 참고로 얘네가 말하는 1%는 물자 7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1%입니다. 자, 그리고 탐사는 일단 돌로레스가 병 걸렸잖아요. 다음날 병 치료가 될 거란 말이야. 테드가 나갔다 오겠습니다. 가지고 나갈 물자 없어요. 테드가 가지고 탐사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자, 7일차 일단은 돌로레스 병 걸렸죠? 이렇게 되면은 잘하면 테드가 만약에 파밍을 기가 막히게 해왔어. 그리고 병에 걸려왔어. 그러면 돌로레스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 근데 테드가 파밍을 잣같이 하고 병까지 안 걸려왔다? 그럼 다시 돌로레스가 파밍 나가야 되잖아요. 테드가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 자, 쥐돌이 싸가지 없는 거 도끼 있다 마침. 바로 잡아주겠습니다. 출발. 자, 8일차 전화 왔고요. 자, 8일차 전화 돌로레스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파밍을 제대로 한 다음에 병 안 걸리면 그래, 그러면 테드가 주인공 해야지. 그치? 그래도 고생한 게 있는데. 만약 대박 파밍 할 거면 병 걸리지 마라, 테드야. 자, 9일차입니다. 넘어가고요. 자, 10일차기 때문에 아까 식량 많이 먹였잖아, 그치? 물만 먹어. 물만 먹어. 자유의 이름으로 문을 열어라. 이거 물 2개 확정이죠. 이러면 총이랑 도끼가 있기 때문에 물 2개 확정이고, 홍수가 왔습니다. 아, 홍수가 온 거는 조금 아쉽네. 아, 하필 물자가 이렇게 없는데 2개가 해당이 되네. 자, 아까 부자에게 빼앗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던 그 라디오 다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다시 버려서 지도 선택할게요. 출발. 어쩔 수 없다. 자, 12일차 라디오 뽀사졌고, 잠깐만, 약탈 이벤트? 안 되지. 우리는 쌍둥이 엔딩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약탈을 하는 순간 쌍둥이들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엔딩 못 봐요. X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니야. 자, 이건 아니고 일단 테드 돌아왔고요. 테드의 과연 파밍 상태는?
적당히 많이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일단은 병 걸렸다. 잠깐만. 자, 우리 테드가 물 3개 가지고 왔고 식량 2개에다가 자물쇠 가지고 왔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5개, 4개? 오케이. 병 걸렸지 테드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까 내가 말했죠? 테드가 병에 걸리는 순간 주인공은 돌로레스. 축하한다. 자, 돌로레스 축하한다. 너 주인공이다. 확정됐죠? 자, 테드는 이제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자, 우리 테드가 가지고 온 물자 맛있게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테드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어요. 자, 14일차 팬케이크. 손전등이 없기 때문에 총 사용합니다. 또 총 사용 안 하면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총 바로 사용해서 쫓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15일차 맛있게 먹어주고. 자, 넘어가. 자, 넘어가. 자, 16일차입니다. 자, 테드는 이제부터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자, 테드 여기까지. 그렇지. 사람이 갈 때가 됐으면 가는 게 세상 이치라더라. 갈 때가 됐어, 테드야. 자, 17일차입니다. 자, 카드게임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못해요. 그쵸? 자, 일단 좋아. 쌍둥이. 또 쌍둥이들이 좀 일찍 오고 있죠? 8일차마다 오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간다면 48일에 엔딩을 볼 수가 있다. 자, 19일차입니다. 에이다 이모 가족사진. 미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인테리어만 바꾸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20일차입니다. 맛있게 먹어야겠죠, 그쵸? 테드가 가지고 온 물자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물자 없기 때문에 넘어가요. 지금 있는 물자가 별로 없어서 넘어가는 이벤트들이 너무 많다. 21일차입니다. 다음 탐사 때 우리를 호위해주겠다. 좋았어. 나이스. 완벽합니다. 자물쇠가 있긴 하지만 자물쇠 있어도 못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물 하나 줘서 확실하게 탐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22일차입니다. 일단 지금부터 중요한 건 쌍둥이들이 어떤 걸 원하냐, 어떤 물자를 원하냐가 관건이겠죠? 지금 도끼, 지도, 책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쌍둥이 엔딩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자, 23일차입니다. 무소식 넘어가고요. 자, 24일차입니다. 아, 샤워 이벤트. 아, 이거 무조건 병 걸리잖아. 그러면 일단 그냥 넘어가봐. 괜찮아요. 병 치료, 먹을 거 계속 먹이면 치료됩니다. 계속 먹이면 치료돼. 지금 병 걸리는 거 치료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자, 일단 먹이고. 초라한 거래상 필요 없죠? 넘어가요. 이거 식량 계속 먹일게요. 어쩔 수 없다. 구상이 없어가지고 식량 계속 먹여야 돼. 자, 무소식 넘어가고요. 자, 27일차. 일단 계속 먹여. 혹시 모르니까 잠을 잘 수가 없어. 미칠 가능성이 있다. 잠시만. 자, 미치지 마라. 그러지 마. 야, 잠을 못 잤으면 피곤해져야 되지. 미치는 경우 일단은 미치지 않았습니다. 다행이에요. 좋아요. 자, 28일차 맛있게 먹어주고 쌍둥이들이 도끼를 원합니다. 그렇지. 자, 이제 물자 하나 남았죠?
물자 하나 남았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에서도 도끼를 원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그쵸? 자, 일단은 병치료 됐습니다. 다행이에요. 자, 일단 병치료가 됐고, 자, 됐어. 나쁘지 않아. 자, 31차 탈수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주고, 자, 동물원 이벤트. 나가서 목숨 걸고 식량 3개 가지고 오는 이벤트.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식량 많아. 할 필요가 전혀 없어. 왜 저딴 이벤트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죠. 그쵸? 자, 넘어갑니다. 자, 31일차 여행 가방 열지 않습니다. 굳이 위험한 거 할 필요가 없죠. 그쵸? 안전하게. 지금부터 무조건 안전하게. 자, 여기서 못 깨는 경우의 수는 무엇이 있냐? 쌍둥이들이 구상을 원한다던가 놀거리를 원한다. 그러면 못 깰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에겐 탐사 보험이 있습니다. 자물쇠도 있습니다. 탐사 나가서 가지고 오면 돼요. 그렇지. 양동이 비우고 돌아온 길에 뭔가 발견했어. 여기서도 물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지금 제일 좋은 건 구상 아니면 뭐 체커 게임 이런 거. 가방을 가져왔지만 가방에서도 물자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쵸? 자, 33일차 할 필요 없습니다. 물자 많아요 지금. 바퀴벌레 들어왔고요. 자, 34일차 바퀴벌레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똑똑 누구세요? 자, 35일차의 똑똑은 중요하지 않다. 38일차 쌍둥이들의 똑똑 노크 소리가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지금. 그쵸? 자, 넘어가. 자, 36일차 넘어가주고 넘어갑니다. 37일차입니다. 의사들이 물 달라고 하잖아요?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다칠 위험이 없어 이제는. 그치? 병 걸릴 위험? 병 걸려도 엔딩 볼 수 있어. 자, 넘어가. 병 걸려도 엔딩 볼 수 있고. 자, 38일차가 됐고, 그죠? 제일 중요한 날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도끼나 총이나 뭐 총도 있거든요. 뭐 도끼랑 뭐 같은 거지만. 자, 그런 걸 원하면 무조건 깼습니다. 간단하게 툭. 그렇지. 끝났죠? 자, 챌린지 끝났습니다. 막말로 도끼만 있었어도 엔딩 봤던 판이었다. 그쵸? 자, 39일차입니다. 자, 포크송 불어준대. 라디오 주겠대. 물 많으니까 하나 주자. 나중에 뭐 라디오로 뭐 쌍둥이들한테 가가지고 라디오 뭐 중요할 수 있어요. 같이 공용 물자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쵸? 자, 41차입니다. 자, 맛있게 먹어주고. 자, 지도에 뭔가 발견했어. 갔다와. 하고 싶은 거 다 해. 자, 우리 돌로레스 하고 싶은 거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41일차입니다. 뭐가 좋았니? 손전등 가지고 왔습니다. 자, 거미 때려잡으면 또 물 아니면 식량 얻는 이벤트죠. 그쵸? 그냥 못 깰 수가 없는 판이었다. 자, 42일차입니다. 환풍구 고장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 자, 43일차.
라디오 군인 엔딩 첫 번째. 다 들어. 지금 군인 엔딩 첫 번째 들었으니까 만약에 군인 엔딩을 보려면 한 80일, 90일쯤 돼야 되나, 그치? 자, 44일차입니다. 자, 함정 이벤트입니다. 탱크 조사하러 갔다가 지뢰 밟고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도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45일차입니다. 자, 먹어주고 초란 거래상 고양이 가기 전에 반려동물 하나 키우고 가자. 자, 가기 전에 반려동물 하나 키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고양이 쥐돌이 싸가지 없는 거 바로 도끼로 참교육하지 말고 남은 식량 이거 그냥 쥐돌이 주자. 쥐돌이한테 기부하고 가겠습니다. 출발. 야, 쥐돌아, 너도 생명이다. 생명의 소중함을 느껴서 쥐돌이한테 식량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맛있게 먹었니 쥐돌아? 맛있게 먹었구나. 자, 거래상 체커 게임하고 자물쇠 싫어. 이건 하고 싶지 않아요. 저 거래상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저 거래상 뭔가 약간 자기한테 유리한 물자만 거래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자, 마음에 들지 않고요. 자, 48일차입니다. 일단은 맛있게 먹어주고, 처음에 천둥 소리라고 생각했던 것이 알고 보니 문을 쾅쾅 두드리는 소리였다. 누군가가 저 문을 매우 싫어하거나 문 안에 사람을 불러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 문을 열어볼까? 아주 간단하게 쌍둥이 엔딩. 도끼만 있었어도 볼 수 있었던 쌍둥이 엔딩이었습니다. 좋았어. 자, 쌍둥이들이 오자마자 어이쿠 이거 뭐야 하면서 테드의 센즈를 살짝 보고 나서 진짜 들어오자마자 화들짝 놀라긴 하겠다. 이거 보면은, 그쵸? 우리는 오랫동안 세상이 무자비하고 희망 없는 고통스러운 곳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쌍둥이들이 캠프가 완성되었다면서 가장 먼저 우리를, 우리가 아니죠, 나를 초대하고 싶다고 찾아왔습니다. 우린 줄 알았겠지. 얘가 살아있었으면 우리였거든요. 우린 줄 알았겠지만 테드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었다. 그쵸? 자, 살아남으셨습니다. 간단하게, 그쵸? 자, 방마다 물자 하나씩 파빙해서 생존하기, 짜르본바 생존하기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너무 일찍 깼는데 너무 일찍 깨서 드는 생각이 이것도 전원 생존으로 해야 되나? 어? 안되겠다. 전원 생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전원 생존으로 가자.